자, 어, 전 시간에 이제 갑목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공부했죠. 그죠?
네.
음. 그 예제로 해가지고 우리가 갑목이라는 자체가 이제 결과적으로 이 술토는 어떤 술토가 돼요? 바위가 있는, 암반이 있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어, 암반, 암반이 있는 땅이 되죠.
네. 네.
왜냐하면은 신유술이라는 자체는 뭐예요? 금이 되죠. 그죠?
네.
금이 강한 거는 토가 뭉쳐진 어떤 토가 되기도 하고, 또 인오술에 이제 뭐예요?
네.
술이 되니까 또 뭐예요? 화의 고장이기도 해요.
네.
뜨겁기도 하고, 이제 산이라면은 우리가 평탄한 산이 아니라 악산을 얘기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 자체가 이제 나무를 이제 봤을 때 갑목이라는 자체는 뭐다?
네.
해자축이 되고 신자진이 왔을 때, 이게 국이 이루어졌을 때 이 나무는 뭐야? 자랄 수가 있죠.
네.
수생목이 되니까.
네.
근데 이제 이 술토, 우리가 이제 바위가 악산, 악산은 보면은 대부분 바위가 많죠.
네.
결, 결과적으로 보면은 계룡산 같은 경우가 이제 우리가 용자는 어떤 용자예요? 진용과 계는 닭개자, 유가 되죠.
네.
진유 합금이 되면은 이게 뭐가 돼요? 금이 되니까 계룡산은 바위가 많다, 안 많다?
네. 많다.
많다. 그러면 진술 이 자체가 전부 다 뭐예요? 토가 더 많아진 어떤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이 갑목은 자랄 수 있을까 없을까?
못 자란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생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이상.
그죠?
네.
그렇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흙은 많은데 땅은 넓은데 나무, 나무는 그루가 한 그루밖에 없다.
네.
우리가 나무를 뭐라 그랬어요? 모발이라 그랬단 말이에요.
네.
그죠? 자, 머리는, 머리통은 큰데 나무는 한 그루가 있으니까 머리카락은 한 그루밖에 없으니까 뭐다?
어, 어, 모발.
대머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갑목이라는 자체는 어느 위치에 있던 우리가 갑목이라는 자체가 이제 우리가 토금이 많아지면은 이제 결과적으로 신장이 어떻게 크다, 적다, 적다.
네. 신장이 작다.
어. 이렇게 이제 보는데 이 자체가 이제 결과적으로 뭐예요? 토가, 토는 우리가 충이 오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네.
이 토는.
어, 토가 많아.
자, 어떤 부분이냐 하면은 그냥 이 토라는 자체는 땅을 얘기하죠.
네. 네.
근데 일반 마당을 갖고 땅을 이렇게 형충이 오니까 뭐가 진술충이 오니까 어떻게 돼?
네.
뭔가 뜯고 부순다는 그런 뜻도 되잖아요. 그죠?
네.
충은.
네.
그러니까 그냥 있는 웅덩이를 팠어.
네.
그러면 여기에 판 나머지 잔재 흙이 이렇게 남죠?
네.
다시 이 흙을 메꾸면은 흙이 남아요? 줄어들어요.
줄어들어요.
이게 이제 흙이, 이런 흙을 다시 메꾸면은 나중에 보면 불룩하게 이렇게 위로 올라간다고.
아, 네.
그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이렇게 했을 때 나중에 이 안정이 되려면은 삼 년이 걸린다 그랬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토가 더 많아졌다 이렇게 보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토가 이렇게 더 많아져 버렸어.
많아진다. 네. 네. 아, 네.
토가. 토가 증가됐다. 그러면 증가됐으면은 결과적으로 이 토는 갑목에 뭐가 돼요?
제가 되죠.
재가 되죠.
네.
그러니까 재가 많아져 버렸어요. 그죠?
네.
이게.
네.
그러면 재가 많으면은 우리는 재복하면 돈복이잖아.
네.
돈은 많은데 내가 힘이 약하니까 이 들 수가 있다 없다?
없다.
못 든다.
네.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욕심 때문에 뭐예요?
욕심 때문에 망.
무너진다. 결과적으로 뭐냐? 우리가 이 돈 가방을 네 개를 만들어 놨어.
네. 네.
그 돈은 내가 들어야만이 내 거가 되고 내가 내 호주머니에 집어넣어야 완전한 내 소유권을 주장을 할 수가 있는데 결과적으로 우리가 팔은 몇 개?
네.
두 개.
두 개.
두 개. 오른팔 왼팔만 두 개만 최대한 많이 가져가도 두 개밖에 없는데 네 개를 다 가져가려니까 누구의 도움이 필요하죠.
네.
그리고 도움 뭘 청해가지고 전화 걸로 갔다 오니까 뭐해? 누가 이제 갖고 가버리더라.
가져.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재다신약이라는 자체는 뭐예요? 욕심 때문에 세상이 무너진다. 그죠? 네. 그러니까 대부분 보면 재다신약들이 이제 재라는 자체는 뭐예요? 돈과 여자와 음식이기 때문에 보통 술집을 많이 하고 또 뭐예요?
네.
음식점을 많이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왜? 자기가 많은 글자에 대해서 뭐예요?
욕심이 생겨.
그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물이 많은 사람 물 가까이에 간다 안 간다?
간다.
가면 죽어도 뭐에 죽는다? 물에 빠져 죽는 거. 불이 많은 사람 불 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럼 죽을 때 뭐로 죽는다? 불에 빠지죠. 불에 타 죽는 거예요, 이게.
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가 글자가 많은 쪽에 자기의 어떤 직업이 되는 거예요.
네.
또 자기가 잘하는 많은 것이 뭐예요? 잘하게 돼 있고 잘하는데 꼭 성공한다는 그런 보장은 아니라는 얘기죠.
네.
어떻게 해야 보장이 돼요? 내가 이 욕심을 내가 두 개라면은 팔이 두 개 같으면은 두 개만 딱 들고 가면 되, 되고 안 그러면은 한쪽까지 버리고 뭐해 세 개를 다 버리고 하나만 가져도 큰 부자가 되는데 네 개 다 가져가려니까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알았죠?
네.
그러니까 재다신약은 뭐 해야 된다? 욕심을 버리라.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예, 욕심 버리면 잘 먹고 잘 살 수가 있다, 없다?
있다.
예. 오늘 저기 갑목에 대해서 이제 비교 측정을 해봤습니다. 갑목이 무조건 키가 크다고 얘기했는데 이렇게 토금이 많으면은 우리 신장이 크질 못하다.
작다.
오히려 토가 많으면은 뭐예요? 움직이는 게, 걷는 게 빠른 걸음이 아니고 어떻게? 산이 움직이는 것처럼 느리다. 그러니까 생각이 많다. 음, 그렇게 오늘 비교 측정을 했습니다. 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